외국인을 도와주고 싶은 그런 약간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그러는데 외국인 도와주는 막상 도와주려고 생각해보면 나도 한국을 잘 몰라.
음. <laughs> 맞아. 나도 도움이 안 돼.
<laughs> 어, 음, 뭐 압구정 어떻게 가요?
내가 여기 어딘지 몰라.
그러면 나도 몰라요. <laughs> 영어로 그냥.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티엠아이 방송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좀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이게 참 웃긴 건데 영어를 잘하지도 못하는데 가끔 영어를 되게 많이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밝혀보려고 합니다.
아, 아, 저 지금 이해했어요. 무슨 소리인지. 그러니까 뭐 꼴값 떨면서 이름까지 영어로 티엠아이라고 하고, 그죠?
그러니까 가끔 이제 막 캐나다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캐나다에 이민 온 이민자들이죠.
음, 짜라란.
와우, 이거 나오겠다.
와.
저희가 이제 캐나다에 이민 온 이민자들이죠. 음.
여권이 캐나다 여권이고요.
맞아요.
네.
저도 그렇게 된 지 좀 됐고, 저는 사실 언제 이민 오셨어요? 상일 씨는?
이천일 년도에 왔습니다.
저는 이천이 년도에 왔으니까 둘 다 이제 이십 년이 넘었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산 시간이 한국에서 산 시간보다 이제 압도적으로 길어지기 시작했고, 네.
그쵸. 훨씬 길죠.
저는 이제 뭐 나이는 비밀이지만 중학교 때쯤 왔고, 어.
음, 그거 다 계산 되겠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
연도까지 말했으니까.
중학교를 얼마나 오래 다닐 수 있는데요?
저는 뭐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왔으니까 지금.
아, 거짓말. 아, 오케이.
음,
어, 저는 아빠 쪽에 있을 때 <laughs> 저는 맞는데요.
네.
네.
아, 저도 초등학생 때 와서.
아, 그, 저 이천일 년이 초등학생인가요?
음, 그쵸. 초등, 저는 초등학생이었어요.
저는 런던이라는 아무도 모르는, 지금은 좀 유명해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근데 런던이라는 영국 런던에 사실 따라한 게 맞아요.
아류작. 음,
아류라고 그러면 좀 섭섭하고 <laughs> 뭐 이게 영어 표현으로는 copycat이라고 표현하는데 한마디로 짭퉁이죠.
음, 그쵸.
짭, 짭던. 어, 어, <laughs> 짭던.
짭던. 음,
짭 런던이라는 도시에 전 이천이 년에 이민을 왔었었고, 그래서 저는 거기서 거의 제 거의 시, 아니요, 저는 런던 출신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런던 사시는 분들. 짭던이라니. 어, 그러니까 저도 런던에서 오래 몸을 담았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맞아요. 저희가 사실 만난 것도 런던이라는 지역에서 만난 거고, 네, 지금은 토론토라는 지역에서 저희가 방송을 하고 저희가 베이스를 두고 있지만, 어, 저희가 어쨌든 저는 런던에서 이민 왔었습니다.
그렇죠. 아름다운 도시 런던. 음, 아, 오자마자 런던 오셨었구나.
교육의 목적으로 런던이라는 지역에 이천이 년에 이민을 왔었었죠.
그쵸. 음, 어, 저는 처음 왔을 때 여기 토론토 살짝 북쪽에 노스욕이라고 그 한인분들 많이 사시는 그 동네로 왔다가 거기서 살다가 저는 고등학교 때 윗비라고 약간 토론토 외곽에 있는 거기로 이사 가서 거기서 고등학교 다니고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면서 은석이 형이 있었던 런던으로 갔죠.
음. 어느 지역으로 오셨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짐 캐리가 태어난 뉴마켓에서 좀 살다가 그리고 지금은 다운 토론토 다운타운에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저도 지금 토론토 약간 다운타운의 바깥쪽에 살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름 이 방송을 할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된 거는 대학교 때 런던에서 이제 웨스턴이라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저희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근데 이민자로서 살면서 어땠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꿈꾸긴 하잖아요. 요즘도 뭐 이렇게 어떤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고 싶다거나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은 사람들이 여전히 많고, 저희는 되게 감사하게도 어떤 그런 여건이 허락이 돼서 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해외에서 살고 있는데, 물론 어디에 살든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근데 해외 캐나다로 이민 오면서 뭐 약간 힘들거나 그랬던, 뭐 힘들거나 좋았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제가 좋았던 거는 일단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죠. 영어를 할 수 있게 된 게 이게 지금도 그냥 가끔 뜬금없이 와, 나 영어 할 줄 아네?
음.
이럴 때가 있어요. 너무 그 내가 영어 하는 게 너무 신기해.
어,
한국말도 하는데 영어를 아니 뭐 근데 은, 은석이 형도 그렇듯이 우리 저희가 이제 원작으로 영화나 책이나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영어를 잘하니까 그런 말 할 수 있는 거예요. 재수가 없네요. 그쵸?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감사한 거야. 난 이 재밌는 이 잘 만든 영화나 책을 내가 원, 원어로 이거를 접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감사한 거지.
어, 음. 저는 한국인으로 태어난 게 너무 감사하거든요. 저는 한국 언어나 한국 사회나 문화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동시에 <clears throat> 해외에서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한국에 들어갔을 때 되게 어색해요.
맞아요.
되게 안타까운데 한국에 들어가면 외국인이 반갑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괜히 영어로 말 걸고 싶고 막 그 사람이랑 영, 그러니까 누가 누가 안 봐도 돼요.
맞아요.
이게 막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야. 내가 영어를 하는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그냥 영어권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 영어권 사람이랑 뭔가 이야기하고 싶은 욕구?
음, 음. 누가 좀 헤매는 걸 봤으면 좋겠어.
어.
외국인이 헤맸으면 좋겠어. 내 앞에 있는 외국인이.
아니 내가 무슨 에피소드가 있었냐면 어 한국에 놀러 갔어요.
근데
근데 이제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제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아마 보성 녹차밭을 가려고 준비 중이었을 거예요.
음,
근데 어떤 외국인이 이렇게 딱 뭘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경비 아저씨가 영어를 못 하시니까 당황해가지고 외국인 보면서 막 당황하다가 이렇게 막 주변 젊은 친구한테 이제 막 이렇게 치면서 이 대화 좀 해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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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막 이 젊은 대학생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약간 신났어요.
음,
아, 내가 이제 드디어 나설 차례인가? 이제 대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가 그 외국인 분한테 어 어디 가고 싶냐고 이제 영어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Where 막 이러면서 하니까 갑자기 외국인이 농협 어떻게 가냐고요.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발음이 농협 어떻게 가요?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그 농협 발음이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농협 어떻게 가요라 보면서 와 진짜 여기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사는 나라가 됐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저도 외국인 아까 말했듯이 외국인을 도와주고 싶은 그런 약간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그러는데 외국인 도와주는 막상 도와주려고 생각해보면 나도 한국을 잘 몰라.
음. <laughs> 맞아. 나도 도움이 안 돼.
<laughs> 어, 음, 뭐 압구정 어떻게 가요?
내가 여기 어딘지 몰라.
그러면 나도 몰라요. <laughs> 영어로 그냥. 근데 검색은 해줄 수 있죠, 저는.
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도와줄 수 있죠. 야, 여기서 이렇게 가래. 이러면서 해줄 수는 있지.
음.
음,
그래서 저희들 같은 사람들을 일 점 오 세라고 부르잖아요.
음.
어, 약, 음, 음, 그쵸.
이민, 이민자 일 점 오 세, 그죠?
이제 왜냐면 한국에서의 어느 정도 정체성과 언어는 익혔는데 외국에서 사는 시간이 어, 비등하거나 좀 더 많아짐으로 인해서 생기는 확실히 그쪽 사람도 어떻게 보면 아니고 근데 이 원, 그 원본이라 그러죠.
음, 음,
그 뿌리인 한국인의 완전한 색깔도 못 내고 약간 그 사이에 있는 어떤 그 사이에 있는 존재.
음, 음. 그쵸.
그래서 딱 영 점 오가 딱 그거잖아요.
음, 그쵸.
우리 박명수 씨처럼 예, 점 오.
점오. 음,
그러니까 우리도 딱 일 점 오 세가 우리를 이제 자, 자칭하는 어떤 그런 이름인데,
그쵸. 그러니까 저희를 이제 데리고 오신 성인으로서 이민 오신 저희 부모님들은 일 세대 이민자들이고 여기서 이제 태어난 한, 한인 친구들은 이제 한인 이 세라고 부르고 그죠?
음, 음. 이 세라고 부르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저희는 일 점 오 세고 저희는 미성년자로 와서 여기서 성인이 됐기 때문에
맞아요. 저는 이민 처음 왔었을 때 솔직히 너무 외로웠어요.
음,
저는 솔직히 인종차별도 많이 당했고, 어, 막 폭행도 당했고, 저는 이제 막 맞아서 실려가기도 하고, 어, 아니 진짜로 막, 와, 라디오 이거 막 전축 라디오 있잖아요.
음, 아이고
전축 라디오로 이렇게 뒤통수를 갈긴 다음에 제가 이렇게 정신이 이르니까 막 저를 몇 분간 폭행했어요.
진짜
네, 그래서 피를 흘리면서 진짜 땅을 기어가지고 친구 집에 가서 나 구급차 좀 불러줘라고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뭐 그런 적도 있었었고,
이게 한국 아까 캐나다 좋은 점 뭐 얘기했을 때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음, 음,
그 인간적으로 좀 더 좀 더 야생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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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밖에 다닐 때 항상 좀 주의를 좀 경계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와일드, 특히 토론토라는 대도시에 오다 보면 조금 더 와일드함이 느껴지기도 하고, 런던도 이제 확실히 그런 것들이 이제 국제적이다 보니까, 네, 이제 조금 여러 가지 정세들이 흘러 들어오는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민 처음 왔었을 때 언어도 안 되죠.
음, 음, 그쵸.
뭐 너무 외로웠고 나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음,
한국에선 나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어쨌든 내 소속, 그다음에 내 성적 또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주변에서 알고 그거를 알릴 수 있는 방법과 어떤 소통 방법이 확실했으니까요.
음, 음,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무척이나 외로웠고 그러면서 사실은 저는 좀 교회를 찾게 된 것도 있고요.
음.
어쨌든 저는 그러면서 이민 사회라는 거를 한인 이민 사회를 많이 경험하게 됐죠.
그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clears throat> 나왔던 티비 시리즈 중에 비프라고 한국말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한국 제목이.
아, 저도 한국말 모르는데 그분 나오신 거잖아요.
어.
그 워킹 워킹 데드에 나오셨던
스티븐 연, 예, 스티븐 연 나오셨던 드라마인데,
스티븐 연. 해명하고 싶으면 뭘 해명할지 모르겠지만 아, 예.
어, 아니 홍보하러 몰라.
스티븐 연 홍보하고 싶다면 저희 언- 채널에서 언제든지.
<laughs> 어.
근데
그 드라마 보면서 진짜 공감 갔다. 그게 진짜 한인 일 점 오 세들이나 이 세 분들이 보면은 공감할 포인트가 많아요. 거기 그 배경이 엘에이 쪽이 캘리포니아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토론토 살면서도 많이 공감을 했던 게 일단 이민사회, 한인 이민사회의 중심이 교회들이 좀 있던, 있다는 게 좀 거기서 좀 표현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리얼하게 나와요. 그 교회의 모습이. 제가 보기에는.
음.
그, 그쵸.
그러니까 잘 표현 현실을 잘 반영했다는 말씀이시죠?
이게 그냥 어 그쵸. 막 어떤 작가가 어, 한인 사회의 중심은 교회래 이래가지고 꾸며낸 게 아니고 진짜 한인 교회를 다녀보신 분이 이게 디자인을 한 것처럼 그래도 표현이 좀 realistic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뭐 교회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런 교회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딱 느껴질 정도로. 그래가지고 그 방금 말씀하신 게 저도 이제 이민 와가지고 저 이민을 도와주셨던 분이 목사님이셨고 그래가지고 저도 여기서 개척교회를 다니면서 처음으로 한인 그 그쵸 저희 가족이 한인 사회에 좀 물 이렇게 들었었죠.
어. 음.
여기서 그러다가 이제 큰 교회로 옮기긴 했는데 그것도 결국 한, 한인 교회로 옮기긴 했죠.
음. 저는 그래서 그게 물론 제가 영어를 빨리 배우는 데에는 좀 방해 아닌 방해가 되었겠지만서도 저는 이민 사회가 조, 그러니까 장단점이 극명해요.
음,
이게 경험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단점은 너무 말하는 것들이 쉽게 퍼진다.
음, 좁다.
조금 이제 어 너무 좁아서 조금만 실수하거나 좀만 안 좋은 일들이 있거나 좀만 뭔가 각이 보이면 어 이니시를 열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그런 안타까운 면도 있지만 그래도 같은 말을 쓰고 같은 뿌리를 공유한 사람들이 같은 어떤 고유의 감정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거는 저는 해외 땅에서 먼 타지 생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위로긴 했었어요.
음,
근데 예.
맞아요. 근데 또 그게 저희가 이민 온 지 이십 년이 넘었잖아요. 일단 뭐 어리기도 했고 지금은 이제 성인이지만 달라진 점도 많지 않아요? 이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어, 많죠.
지금 얘기하는 거 딱 들으니까 이십 년 전엔 한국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많지도 않았고 한국에 대해서도 몰랐고 캐나다가 어.
그니까 저희가 어느 때였냐면은 여기서 한국 마트에서 비디오 테이프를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서 해피투게더 같은 거 보고 그러던 시절이었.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를 녹화를 다 떠가지고 불법이었겠지만 그걸 다 녹화를 떠가지고 그 비디오를 빌려가지고 봤었어.
음, 음, 그쵸. 그렇게 보던 시절이었으니까.
한국 예능을. 예.
특히 뭐 인터넷이 되긴 됐는데 지금처럼 그렇게 한국 예능을 막 한국 예능이나 드라마를 막 마음대로 보고 그럴 때가 아니라서.
맞아요. 왜냐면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캐나다의 유일한 단점이 뭐냐면 지금은 좀 달라졌을 수 있는데 발전 속도가 정말 느려요.
그쵸.
그래서 이천이 년이면 저는 한국에서 피씨방 세대란 말이에요.
음, 음, 음.
한국에서 인터넷 엄청 빨리 하고 막 서로 파일 공유하고 이제 막 파일 그 막 무슨 무슨 디스크 이게 한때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애니메이션 공유하고 영화 공유하고 어 불법이지만 다 지금 뭐 저는 involve 돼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음. 웹하드라고 하는 거죠. 음, 음.
뭐
공소시효 지났나요?
<laughs> 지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제가 어쨌든 그런 역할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이제 제가 좀 그런 걸 모으는 걸 좋아하고 그런 이제 인정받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네.
음. 마음의 허영심을 이제 그렇게 채우는.
아, 예, 예.
음,
네, 어쨌든 근데 여기는 그게 불가능했었죠.
그쵸.
여기는 배틀넷도 안 됐었어요.
음,
여기는 그 제가 그 당시에 스타크래프트를 되게 좋아했는데 전화랑 인터넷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되는, 아 진짜 이게 안 믿으세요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기억나시죠?
음. 모뎀 기억나죠? 근데 난 모뎀은 한국이었는데.
예. 아 그래요?
여기서는 저는 인터넷 썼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저희 런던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저희는 전화와 인터넷을 둘 중 하나만 골랐었어야 됐어서 엄마가 이제 그걸 눈치를 못 채게 그걸 제가 이렇게 몰래 뽑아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전화가 안 오는 그런 타이밍을 노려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전, 못 받으신 전화가 많을 겁니다.
음,
<laughs> 많았을 겁니다. 네.
음,
근데 지하철 얘기를 해서 그러는데 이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린 아직도 안 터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지하철에 타면 우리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캐나다 지하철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 어, 어, 예. 네네네.
근데 제가 최근에 깨달았는데 한국 지하철 타보셨어요?
타봤죠. 너 저도 완전 문화 충격이었어.
되게 조용해요.
어, 문화 충격이었어.
그러니까 다들 이- 이렇게 보고 있고 얘기를 하다가 조금 크게 떠들면 쳐다보더라고요.
그랬었어요? 그거 모르겠고, 어,
아니 근데 제가 너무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에피소드 한 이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제가 얼마나 눈치 보는 사람인지.
아, 근데 진짜 다 이러고 계시더라고. 아, 주위를 전혀 안 보시더라고.
네네네. 음.
왜냐면 또 뭐, 무슨 역인지 다 아니까 그냥 이러고 그냥 이러고 내리더라고요.
네.
이러고.
그게 장점일 수도 있고 어떤 존중과 어떤 그런 의미일 수도 있는데 어 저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캐나다 지하철에서는 그냥 두리번거리고 막 놀고 막 어 막 얘기하고 막 우리는 지하철에서 철학이 나는 난 지하철 철학이 있거든요.
이러고. 음. 음. 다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 이러고 <laughs> 할 거 없어서. 인터넷이 안 터지니까 이러고 있어도. 맞아. 생각 많이 하죠. 어.
어 엄청 저는 제가 이제 직업이 목사인데 예전에 티티씨 타고 다니 여기 티티씨가 이제 지하철 버스를 이제 티티씨라 네 이제 토론토 대중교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음. 음. 토론토 Transit Commission. 음. 그쵸.
거기서 설교가 주로 나왔거든요. 막 생각하고 이야기하고 막 막 하고 어 그런 게 있었는데 와 한국은 너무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저희가 캐나다 좀 느리다라고 얘기했었었고 이제 한국인이 별로 없었다 그랬는데 이제는 한국인도 되게 많죠.
어. 티티씨 감성. 음. 음. 그니까 그리고 한국인도 많고 요즘엔 또 K 컬처가 너무 퍼지니까 한국말도 조심해야 돼 어디 가서.
어 맞아요.
옛날에는 그냥 한국말 막 하고 다녔거든요. 야, 저 앞에 있는 저 앞에 있는 애 사람 저 사람 봐봐.
어
저 사람 바지 봐. 되게 특이하지. 이러고 다녔었는데 이제 그런 말 못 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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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라고요? 이러고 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저희 누나도 역이민을 갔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역이민이 뭐냐면 이제 이민을 캐나다로 왔다가 여기서 어쨌든 다른 다른 꿈을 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걸 이제 역이민이라고 저희는 저는 이제 쉽게 표현하는데 누나가 이제 그런 버릇들이 있는 거예요.
아, 네, 한국으로. 음.
왜냐면 외국 그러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앞담화라 그러죠.
한국에서. <laughs>
그러니까 와, 쟤 왜 저래?
음, 앞담화.
약간 이런단 말이야.
어.
앞담화를 하잖아요. 근데 누나가 친구랑 <laughs> 지하철 타고 <laughs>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서 있었어요. 근데 앞에 커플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캐나다 버릇 때문에 어 얘네 왜 이래? <laughs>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버릇이 되니까.
아,
그래서 누나가 그때 좀 뼈저리게 그걸 경험하고 이제 얼른 다음 역으로 뛰쳐나가고 다시는 안 그랬다는 후문인데, 근데 어쨌든 어 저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지만 언어가 제일 힘들었었죠, 확실히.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영어를 지금은 어느 정도는 하지만 그리고 챗지피티라는 게 솔직히 특히 쓰는 영어는 거의 커버해주거든요, 실제로.
맞아요. 음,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언어와 문화의 차이는 확실히 컸었고, 음,
그게 제일 어려웠어요. 어렸을 때도 와가지고 저도 되게 내성적이어가지고 적응을 되게 못했거든요. 이제 은석이 형처럼 막 이렇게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닌데 이제 그래도 따돌림을 당했죠. 뭐 은따라 그러죠.
음, 음.
옛날 말로.
말이 안 통하니까.
그니까 은근히 따 제, 제가 미워서 따돌리는 게 아니고 그냥 은근히 혼자 괜히 외톨이 되고 이랬었는데 그게 내성적이니까 안 늘잖아요.
어,
영어가 뭐 말을 안 하니까 말이 안 늘죠.
음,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죠. 잘하면서.
음,
그래서 결국에는 유럽에서 온 친구가 또 영어 못하는 친구랑 막 손짓 발짓하면서 친해지고 그런 친구가 생겼었어.
음. 맞아요.
음,
그런 그 약간 이민자들끼리의 또 그 공감대가 생기죠.
음,
저는 그래서 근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살면서 저는 일 점 오 세가 된 게 전 솔직히 기쁘거든요. 이- 힘들었어요. 힘든 시절이 많았죠. 이렇게 왕따도 당하고 저는 폭행도 당하고 제가 한국에 가면 한국에서도 완벽하게 적응을 못- 못하는 느낌이고 캐나다에 있다고 해서 완벽하게 캐나다인으로서 포용되어진 느낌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 사실은 되게 그 사이성 사이에 있는 존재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일 점 오 세들 친구가 제일 많은 것 같고 외국인 친구가 거의 없어요.
음. 맞아요.
어.
공감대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일 점 오 세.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건 좀, 좀 멀리 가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일 점 오 세 이민자랑 한국에서 갓 오신 분이랑 연애를 하면은 좀 안 맞는다 이런 말도 있, 있, 있더라고요.
어, 마, 네네네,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연애 연애 관계여도 저도 이제 여기서 캐나다에서 하- 회사를 다니니까 거기서 아무리 제가 뭐 우리 팀이다 팀이다 막 이렇게 해줘도 좀 붕 뜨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음, 음, 음,
아무래도 다 백인 분들이셔가지고 저 팀 분들이 뭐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 이제 스몰 토크 뭐 이렇게 잡담을 하면은 이제 문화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도 여기서 자라면서 한국 문화만 많이 접하면서 자라다 보니까 뭐 외국 문화를 잘 몰라가지고 외국 뭐 시사 얘기나 뭐 이런 얘기 하면 잘 못 껴들죠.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저는 그게 좀 힘들 때가 있어요. 농담 못 알아듣는 거. 어, 약간 그 약간 단어 가지고 장난치는 거나 약간 이런 거를 못 알아듣는 건 저는 아직도 랩은 못 알아들어요.
음, 음, 노래 랩이요?
네, 그 영어 랩은 못 알아들어요.
근데 그 한국말 랩은 알아들을 수 있어요?
되게 좋은 포인트네요.
그렇죠.
네. 그냥 제가 늙었나 봐요.
넘어갑시다.
제가 <laughs> 그냥 제가 늙은 걸로 하죠.
영어 트로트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 네네네. 그렇네요.
<laughs> 어, 어, 어.
컨트리풍 음악을 제가 들어봐야 되는데, 근데 어, 지금은 한국에 대한 인식도 캐나다에서는 굉장히 올라갔어요. 그쵸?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국말도 되게 좋아하고 택시 기사가 자기 부산에서 영어 강사했다 이런 적이 심심치 않게 안녕하세요?
그쵸. 음, 음,
이러면서 약간 되게 유창하고 예전에 그 인토네이션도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음, 음,
그 약간 한국말도 되게 자연스러워졌고 그리고 그때 저는 그 상일 씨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 얘기가 너무 흥미로웠어요.
음. 음.
그 피지컬 백 대 일?
아, 그 넷플릭스에서 하는 그 몸 좋은 사람들 백 명이 나와가지고 저도 안 봤는데 사실 그, 어, 그게 나와가지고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난 그게 웃긴 거야. 우리는 관심도 없었잖아요.
그 오징어 게임 이후로 그 한국 그 미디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어,
이걸 편견 없이 보더라고요. 한번 재밌는 걸 보고 나니까 어? 얘네 또 이런 거 만들었네. 이런 호기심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피지컬 백이라고 한국말로 뭔지 모르겠어요.
음,
피지컬 백인가? 지금 피지컬 백, 백이 한국말이네요.
어, 그- <laughs> 네네네.
피지컬 피지컬 헌드레드라고 저희 상사가 그걸 보시고 어, 엄청 막 저한테 막 그 쇼의 설명을 난 <laughs> 어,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한국인은 모르고 있고 외국인이 이제 한국 컨텐츠를 설명해주고 있는 되게 아이러니한.
음. 그 시즌 투 나왔는데 그 시즌 투는 제가 한 편인가 봤어요.
음, 음.
호기심에 봤는데 거기서 막 저희 상사가 막 스턴 건이 나온다 막 이러면서 어 <laughs> 그러니까 제가 다 다 찾아보니까 아, 이 사람들 다 유명한 사람들인데 막 그러니까 뭐 그- 신기하더라고요.
아, 김동현 씨가 나온 거구나. 음.
어.
확실히 그래서 이제 그런 문화와 한국에 대한 시선과 어떤 그런 거는 많이 바뀌긴 했는데 여전히 일 점 오 세로 살아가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음.
네.
어쩔 수 없이 인종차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머릿속에 인종차별적인 이 그 편견, 편, 선입견, 약간 그런 게 머릿속에 있거든요.
어, 어. 선입견. 어, 음,
이제 어떤 타, 특정 이제 인종들을 생각하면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살면서 경험한 것들로 어, 경험으로만 채우고 나머지 모르는 건 그냥 제가 extrapolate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자꾸 평균을 내는 거죠. 어떤 경험들의 평균을 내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어,
이거를 그냥 제가 채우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편견적인 것들이 생기는데 그게 어쩔 수 없이 저도 당하는 저희도 당하는 것 같아요. 동양인들도.
음, 음.
네, 돌아왔습니다. 티엠아이 방송 돌아왔습니다.
돌아갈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시청자는 여덟 시야. 여기도 여덟 시지만.
아,
<laughs>
아, 그렇.